네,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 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여러분 지금 받아올림이 있는 계산을 지난 시간에 한번 해봤는데 이번에는 받아올림이 있는 계산에서 여태까지는 한 번만 받아올림이 있는 계산을 한번 해봤었어요. 오늘 오 일차 때 할 거는 받아올림이 이번엔 두 번이 발생을 해요. 받아올림 두 번이 있는 계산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선생님이 일단 예를 들어서 칠판에 한번 써볼게요. 삼백칠십오 더하기 삼백사십팔 한번 써볼게요. 삼백칠십오 더하기 삼백칠십팔. 지금 요렇게 계산을 할 때 일단 친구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일의 자리, 십의 자리, 백의 자리 요렇게 자릿수대로 일렬로 계산하는 건 여태까지 알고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오 더하기 팔, 일의 자리인 오 더하기 팔을 하면은 십삼이 되네요. 십삼. 자, 십삼이 되면 여기다 십 쓰지 말고 이제 이 위에다 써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고 있죠? 자, 선생님 이거 지워보고 이제 자, 반올림 된, 받아올림이 된 요 일을 한번 써볼게요. 자, 그럼 오 더하기 팔, 십삼에 십의, 십의 자리에다 써, 써봤어요. 자, 그 다음 칠 더하기 칠, 십사네요. 거기다가 일까지 더하면 십오. 여기서도 받아 올려서 하나를 올렸는데 두 번째 자리에서도 자, 계산을 해봤더니 칠 더하기 칠이 십사에 일 더해서 십오가 됐네요. 그럼 또 오고 십을 앞에다 쓰면 안 되고 백의 자리인 요 자릿수에 일을 또 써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또 순서대로 하면 자, 삼 더하기 삼이 백의 자리인데 육을 쓰기 전에 또 받아 올린 일까지 더해줘서 육 더하기 일이 된 칠. 요렇게, 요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일의 자리 십삼. 자, 받아올림이 한번 발생해서 일을 여기 써줬어요. 자, 십의 자리 계산해보니까 십오. 오를 써주고 백의 자리로 일이 또 넘어가네요. 그 다음에 또 삼 더하기 삼, 육인 육에다가 육을 그대로 써주면 안 되고 받아올린 자리 일을 더해줘서 칠. 그래서 칠백오십삼 요렇게 됐어요. 자, 받아올림이 두 번 있을 땐 자, 헷갈려 하지 말고 똑같이 하던 패턴대로 다음 자릿수에 받아올린 거를 위에다 숫자를 써주면 그대로 더해서 밑에다 써주면 돼요. 자, 요거를 많이 연습을 해봐야 될 거예요. 앞에 거랑은 좀 다르니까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니 교재에 있는 거 연습 잘하고 육 일차 때 만나요. 안녕.